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리가켐바이오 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오늘 8%까지 빠지는 모습 보여줬죠. 자, 어제 시장이 좋지 않을 때 신고가를 갱신했던 리가켐바이오가 오늘처럼 시장이 회복세를 보이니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분명하게 리가켐바이오에 조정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그 시기가 좀 더 코앞으로 다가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주주분들께서는 사실 크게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리가켐바이오 아직도 상승해 나갈 수 있는 재료, 호재, 모멘텀 너무나도 확실하고 현재 실적 역시 꾸준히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가켐바이오 아무리 주가가 올라가고 상승 추세라고 하지만 리가켐바이오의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 일부분 동의하는 바입니다. 리가켐바이오 충분히 상승해 나갈 수 있고 바이오주로서 사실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은 맞아요. 리가켐바이오 현재 이 후보물질과 플랫폼 패키지들을 오노약품에 최대 7억 달러의 ADC 기술을 이전을 했죠. 현재 이 세계적으로 부족한 ADC 플랫폼 상황에서 리가켐바이오 기대감을 받아갈 수밖에 없고요. 이번 계약을 통해서 이 오노약품공업의 고형암 ADC 후보물질인 LCB97과 플랫폼 콘주어를 이전했습니다. 계약에 따라 이 리가켐바이오 오노약품으로부터 이 최대 7억 달러 규모의 선급금을 지급받고요. 한화로 약 9,435억 원이죠. 연구개발 및 판매에 따른 milestone을 받고 상업화 이후 순매출에 따른 로열티도 별도로 지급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과 같이 이 ADC 시장에서 확실한 메리트를 가진 리가켐바이오가 이런 실적을 끌어올리고 있는 시점에서 조정이 들어온다라니 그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 싶으실 겁니다. 자, 하지만 리가켐바이오 분명하게 현 주가에는 이런 ADC 기술에 대한 기대감, 실적 전부 다 선반영이 되어 있는 주가이고, 리가켐바이오가 이 이상 충분히 상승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욕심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이러한 욕심 이제는 내려놓고 분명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시점이 도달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조정 이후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렇게 단기적으로는 수익을 꾀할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분명하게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이 분명한 거고, 리가켐바이오 이러한 실적과 기대감을 바탕으로 끌어올린 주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큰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분명 3년, 5년 정도 장기로 보시는 주주분들께서는 굳이 매도하지 않으신다라고 하시면은 저도 뭐 그렇게 꼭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3년, 5년 보는 게 아닌 주주분들께서는 분명하게 리가켐바이오 조정이 올 수밖에 없는 포지션에 있으니 이러한 조정 굳이 전부 다 감당하시면서 투자 이어나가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권유를 해드리는 건데, 리가켐바이오 분명하게 주가 덜어낼 땐 덜어나고 비중 잡아갈 땐 잡아가시는 고점과 저점 타점을 명확하게 잡아가셔야 하는데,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미 충분히 상승을 이뤄냈고 이 상승을 이뤄냈던 주체로서의 힘은 사실상 전부 끝이 났다라고 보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그렇게 수급적으로만 주가를 조금씩 끌어올릴 뿐이지 다시 한번 리가켐바이오 이러한 상승을 이어나가긴 힘든 현 시점에서 명확한 이 매도 타점 그리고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지 리가켐바이오로 지속적으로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궁금하신 주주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 2568-5015번으로 숫자 0번이라고 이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 100% 무료로 이러한 타점과 대응 방법 공유해드리면서 수익 최대한으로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리가켐바이오 한 주라도 들고 계신 주주분이시라면 잠시 영상 멈추신 이후에 문자 발송하셔서 확실한 타점 대응 방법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리가켐바이오 이후 17만원 언저리까지 상승해 나갈 수 있다라는 목표가가 계속 들려오는 현 시점이다 보니까 조금 더 상승해 나갈 여력은 있는 종목 중 하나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러한 상승 추세가 10월을 넘기기는 힘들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더 많은 주주분들이 아쉬움이 남으실 거예요. 리가켐바이오 명확하게 저점 바닥 구간에서 잡아가지 못해 이러한 상승 가져가지 못했다라는 아쉬움 가슴 한켠에 남으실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아쉬움 역시 해결해드리고자 올해 마지막 이벤트 2024년도 마지막 황금 추천주를 저희 주주분들과 함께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번 황금 추천주 최소 수익률 400%, 4배 이상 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이러한 아쉬움 한 번에 떨쳐냈을 수 있는 단일 종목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역시 이러한 기회 절대 놓쳐보시면 안 된다라고 판단되는데, 저희 주주분들 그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아니, 이렇게 100% 무료로 주는 추천주에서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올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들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렇게 앞서 어떠한 종목들로 수익 봐왔는지부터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종목 잡아드렸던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위와 같은 이 추천주 남겨드리기 위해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고, 이런 실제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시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옆에 자 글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조작 아니고요. 자, 제가 무슨 종목을 잡아드렸냐 한번 보시면, 자, 2월 1일에 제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73,500원의 비중 70% 확실하게 실으시라 말씀을 드렸고, 1차 매도가는 22만 2,500원 절반 덜어낼 예정이다. 손절가는 52,000원이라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잡으셔야 된다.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며 확실한 수익률 보장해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때 9시 43분 정확히 장중에 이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위에 보이시는 배너와 동일한 이 010-2568-5015 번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린 거예요.
자, 이때 제 도움 원하셨던 주주분들 561분 계십니다. 자, 알테오젠 2월 1일 날 잡았으면 얼마의 수익 봤을까요? 자, 2월 1일 정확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73,500원 이하로 가격 내주면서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고 종가까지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으셨던 알테오젠이었습니다. 즉 알테오젠 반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 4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400%, 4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던 이 종목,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렸습니까? 500분 넘어가시는 분에게 제가 전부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손절가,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며 400%, 4배 이상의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1월 30일 날 한미반도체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정확하게 매수가 6만원에 잡으셔야 하며 비중 60% 담으셔야 한다. 긴급하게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라고 제가 매수 타점 명확히 잡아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이때도 11시 13분 정확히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보내드렸으며 위 보이시는 번호와 동일한 이 2568-5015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572분 저한테 도움 요청 주셨던 주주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 자, 이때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셨냐? 한미반도체 정확히 1월 30일 날 이때 제가 드렸던 가격대로 타점 정확히 들어갔으며 그 이후에 몇 퍼센트 수익? 여기도 400% 이상, 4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400% 4배 이상 상승한 시간이 두 종목 다 6개월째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6개월째 걸리지 않아 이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거 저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종목, 지금 보여드렸던 이 한미반도체, 알테오젠 같이 400% 진짜 정말 최소 400% 이상 6개월 내 빠르면 10월 안으로 슈팅 나올 종목, 지금 저희 주주분들 딱 10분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 수익률 400% 이상 한 번도 보지 못하셨고 경험하지 못하셨다, 한 번이라도 이런 수익 주식 투자로 한번 봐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 생각 드시는 주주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010-2568-5015 번호로 숫자 0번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 정말 선착순 10분에게만 먼저 이러한 종목, 제2의 한미반도체, 제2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명확하게 타점 잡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손실만 보시는 이 주식계좌, 파란불로 물들어가는 이 주식계좌 보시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정말 확실한 이런 종목의 비중 확실히 실어 담으시면서 400%, 500% 그 이상의 상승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명확하게 주식 투자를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다시는 생각 안 나실 겁니다. 이러한 기회 매번 오는 거 아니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시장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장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리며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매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손실 보고 계시다고 물려 계시다고 수익 보지 못하고 계시다고 기죽지 마시고 손 놓고 관망하지 마시고 움직이셔야 할 시장입니다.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분명하게 수익 극대화하시면서 챙겨가실 수 있지만 이 고점과 저점의 타점들 그리고 대응하시는 거는 이 개인의 역량으로는 사실상 조금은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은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도움 요청하셔서 정말 확실한 대응 방법 그리고 확실하게 수익나는 추천주까지 잊지 말고 무료로 도움받아가 보시면 좋겠고요. 물론 저 역시 저희 주주분들 단 한 분의 이탈 없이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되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텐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